만 원이면 가격이면 초보자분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에 똑같이 상품을 등록할 수가 있겠죠. 상품 등록 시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격이 있고요, 그 구성이 있고, 그리고 차별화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임장가는 셀러 까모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도매꾹을 상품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번 시간에 이 모자를 봤었는데요. 모자 중에서도 이런 접이식 플랜캡이라는 모자가 있죠. 이 모자에 대해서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 모자를 만약에 한다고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거를 잠깐만 복습을 한다고 그러면 도매꾹에 들어와서 베스트 상품이나 아니면 카테고리에 들어와서 최저가 순으로 놓거나 아니면 인기 상품 순으로 보면 일 등급 판매자들이 지금 많이 팔고 있는 시즌 상품을 위주로, 그리고 가격이 싸면 좋고요. 그런 상품들을 위주로 쿠팡에 등록을 할 건데요. 등록할 때 상품을 저번 시간에는 이거를 컨택을 했어요. 이거를 지금 쿠팡에 어떻게 등록을 하냐면은 우선은 쿠팡에 이게 어떻게 등록되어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돼요. 그러면 이 상품마다의 메인 이 상품을 알려주는 키워드가 있어요. 이 키워드는 여기 접이식 플랜캡인 것 같아요. 이 메인 키워드란 거는 지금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돌돌이 이런 모자나 아니면 접이식 bucket hat 이런 얘만의 키워드가 있어요. 이 키워드를 복사해서 잘 찾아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쿠팡에. 그러면 아까 얘와 같았던 던 여기다가 좀 놔둘게요. 얘와 같았던 상품들을 찾아보는 거죠. 지금 저번에 제가 클릭을 했기 때문에 나, 바로 나오는데 만 삼천 원짜리 지금 삼천팔백 원에 있는 상품을 만 삼천 원에 지금 판매자 로켓으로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팔천구백 원도 있네요. 리뷰가 이백 개도 있고 한 개도 있고. 지금 똑같은 상품들 한번 찾아볼게요. 똑같은 상품들은 지금 이것도 똑같은 상품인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우선 대충 본다면 이것도 똑같은 상품인 것 같고, 이거는 브랜드라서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로켓 와우로 구천 원대 판매하고 있고요. 이것도 똑같은 상품인 것 같아요. 이건 칠천 원대고요. 지금 다양한 가격대가 있는 거를 한번 눈여겨 보셔야 돼요. 지금 만 이천 원대, 그리고 밑에도 내려오면 여기도 지금 같은 상품일 거거든요. 이 만 천 원대 똑같은 상품인데도 썸네일이 틀리면서 가격이 정말 다양하게 있죠. 여기 만 팔백 원대, 이거는 완전 똑같은 상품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올릴 수 있는 이 만 삼천 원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해보면 이 상품은 지금 원 플러스 원에서 만 천 원에 판매도 하기도 했지만 이렇게 하나씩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상품에 들어오면 여기 이미지 검색을 만약에 깔려져 있다면, 지금 확장 프로그램에 깔려져 있다면 일육팔팔의 가격도 나와 있어요. 이 가격보다는 삼백 원 곱한 게 안 돼 있어서 삼백 원을 곱해야 되긴 하지만 이렇게 일육팔팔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도 바로 서칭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봐야 될 게 여기 비교하면 좋은 상품들이 이 상품과 똑같은 상품이 쿠팡에서 에이아이가 알아서 찾아준 거예요. 리뷰들이 상당히 많죠. 그냥 안 팔리는 상품을 똑같은 상품을 가져온 게 아니라 잘 팔리면서 똑같은 상품들이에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금 여기서 만 이백 원에 똑같은 상품을 지금 리뷰가 사십육 개죠. 그러면 이 만 원이면 가격이면 초보자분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에 똑같이 상품을 등록할 수가 있겠죠. 조금의 차이를 둬서 가격대나 이런 거는 좀 차이를 둬서 상품을 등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상품, 가격대는 다 다양하게 있죠. 그래서 최저가가 있는데 초보자분들이 제일 착각하는 거라고 얘기한다면, 저 사람이 팔천 원에 팔고 있는데 나는 마진 때문에 만 원에 판매할 수 없는데 그러면 그 상품을 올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 시장은 그렇지가 않아요. 팔천 원에 판매하는 사람이 오히려 리뷰가 하나이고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사람이 리뷰가 삼백 개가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 시장이거든요. 초보자의 생각과는 상당히 시장은 틀리게 돌아가요. 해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고요. 잘 판매하고 있는 거를 지금 똑같은 상품인데 지금 만 이천 얼마에 판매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이 상품들이 어떻게 판매하고 있는지 벤치마킹을 해서 내가 상품을 등록할 수가 있겠죠. 쿠팡은 상품을 이렇게 찾고 내가 어떻게 등록해야 되는지 가격이나 아니면 상품 구성에 대해서 다 이해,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세요. 도매꾹에서 내가 상품을 그러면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 뱀프? 뱀프도 맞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접어서 쓰는 모자인 것 같아요. 접어서 쓰는 모자이고, 이거를 똑같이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똑같이 등록되어 있는 게 있죠. 썸네일도 똑같이 했네요. 여기 쿠팡에 등록을 할 때는 아무래도 썸네일을 바꾸는 게 좋아요. 아이템 위너에 묶일 수도 있고, 그래서 나만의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는 썸네일을 바꾸면 좋고요. 한번 뱀프는 빼야 될 것 같네요. 접이식 bucket hat으로, 네, 지금 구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죠. 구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 삼천 원이네요. 아슬아슬한데 가격대가 간이과세자는 판매하기가 좋을 거예요. 근데 일반 과세자는 판매하기가 조금 아슬아슬하긴 해요. 세배수기 때문에. 근데 구천이백 원이면 상당히 싸게 팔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똑같은 상품이잖아요. 여기서 함께 비교하면 좋은 상품에서 또 볼 수가 있어요. 똑같은 상품이죠. 구천구백 원. 여긴 구천구백 원에 팔고 있죠. 구천구백십 원에 팔고 있네요. 그리고 똑같은 상품을 구천팔백 원에 팔고 있네요. 똑같은 상품을 만 삼천칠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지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죠. 초보자분들이 다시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초보자분들이 나는 최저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품을 판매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거는 틀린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상품을 등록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 어떻게 하느냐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제가 알려주는 이 방법대로 하시면 상품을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판매해야 되는지를 제가 네, 뭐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일육팔팔을 살짝 들어가면요, 일육팔팔에서 물건을 안 가져와도 상관은 없지만 상품을 등록할 때 이렇게 이미지가 있거나 영상이 있으면 이 영상을 페이지에 등록하는 것도 괜찮아요. 제 상품, 제가 영상 등록한 거에 상세 페이지 이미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넣어놨거든요. 그 영상을 이렇게 넣으면 아무래도 이미지만 있는 것보다는 상품을 구매 전환율이 확실히 높아져요. 영상이 있으면. 그래서 그렇게 한번 영상을 등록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남들이 다 등록하는 이런 썸네일, 도매꾹에서 상세 페이지는 그냥 가져가더라도 사용 허락이 돼 있어서 가져가더라도 이런 썸네일은 틀리게 써야 돼요. 지금 보면은 여기도 썸네일을 다 틀리게 썼죠. 다 똑같은 썸네일을 쓰지 않아요. 여기는 배경을 바꿨네요. 배경을 바꾸고 이 썸네일 이미지는 여기 상세 페이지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나만의 이미지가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굳이 상세 페이지는 만들진 않더라도 여기서 캡처를 해서 상품을 등록해도 되겠죠. 이게 똑같은 상품인가요? 똑같은 상품이죠. 도매꾹. 네, 똑같은 상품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벌써 지금 모델이 쓰고 있잖아요. 그럼 모델 컷이 있는 게 확실히 틀리긴 해요. 그래서 남들이 모델 컷을 안 썼다면 사람이 있는 게 확실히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천구백 원에 똑같은 물건인데도 다 틀리게, 이 고객들은 보면 이게 다 틀린 상품인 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죠. 똑같은 상품인데 만 삼천칠백 원, 바로 옆에서는 구천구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품 등록 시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격이 있고요, 그 구성이 있고, 그리고 차별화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다 설명드리기는 너무 시간이 짧고요. 그래서 우선 여기 함께 비교하면 좋은 상품, 이 상품을 본다면 쿠팡에 등록할 때 내가 어떻게 가격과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고 차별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배우실 수가 있어요. 한번 한번 보시고 상품 도매꾹에 있는 상품들을 남들과는 틀리게 상품을 등록하시면 많이 판매할 수가 있어요. 남들과 똑같이 상세 페이지와 썸네일 그리고 가격 똑같이 차별화 없이 등록한다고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등록하는 사람들은, 셀러들은 수백 명이 있기 때문에 내 거가 판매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잘 보시고 등록을 하시면 판매를 하시기가 상당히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좋아요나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네, 그러면 오늘은 영상을 이 정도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